안녕하세요, 강매력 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오시는 게 힘드시진 않으셨나요?
네, 괜찮았어요. <laughs>
<laughs> 다행입니다. 교육 담당자로서 학수고대하던 인터뷰인데요. 라이브 커머스에 관심이 많은 수강생분들께서 강사님의 전문적인 설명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알찬 인터뷰 시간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라이브 커머스 모바일 쇼호스트 과정이 십일월 이십일일에 개강할 예정인데요. 벌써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모바일 쇼호스트라는 직업이 생소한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말 그대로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모바일상에서 휴대폰만 가지고 있으면 제가 얼마든지 물건 판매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소도 상관이 없고요. 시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도전해볼 만, 도전해볼 만하고요. 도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전문적인 분야네요. 특별한 교육 훈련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강매력 강사님만의 특화된 강의를 한마디로 요약해 본다면 어떤 것일까요?
저는 소비자들이 모바일 쇼호스트를 통해서 올바른 쇼핑, 그리고 스마트한 쇼핑, 그리고 즐거운 쇼핑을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도 진행을 할 때 항상 주안점을 가지고 있는 게 정말 내가 써봤을 때의 좋은 제품인 것인가, 정말 만족할 만한 제품인가, 그런 것들을 위주로 제가 선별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판매 활동을 했을 때 많은 소비자분들이 어, 호응도도 높았고요. 그리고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모바일 쇼호스트라고 한다면 이런, 어, 안목도, 어, 제품을 볼 수 있는 안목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어, 설득력 있게 그리고 즐겁게 쇼핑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안내를 할 수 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모바일 쇼호스트 관련해서 설명을 듣다 보니 이러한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티비와 모바일의 경계가 없어진 요즘에 그렇다면 티비 홈쇼핑 쇼호스트와 모바일 쇼호스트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홈쇼핑, 티비 홈쇼핑과 그리고 모바일 온라인상에서의 이 쇼핑 라이브 방송은요, 당연히 소통입니다. 우리 티비 홈쇼핑은요, 사실 일방적인 어떤 제품 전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모바일상에서의 쇼핑 라이브 방송은요, 얼마든지 판매자와 구매자가 소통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죠. 음, 구매자는 요 채팅을 통해서, 그리고, 어, 판매자는 얼마든지 제품 시연과 어떤 본인의 느낌, 이런 것까지 모두 모두 전달해 드리면서 소통을, 어, 통해서 판매 방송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차이점이 굉장하다고 생각이 함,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러한 차이점이 있었군요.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 해외 구매 대행이라던가 스마트 스토어 같은 매출의 발생 규모가 큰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소비자와의 소통을 통해서 상품 판매가 이뤄지고 있는데요. 쇼핑몰 운영 외에 라이브 커머스를 추가로 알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네, 실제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소상공인 분이었는데 매출이 좀 나오질 않아서 고민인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인데요. 그런데 live commerce가 대두가 되고 있고 본인도, 어, 홍보 활동을 해야 되겠는데 홍보 비용도 만만치 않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매출을 일으킬 수 있을까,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운영하는 이 매출을 어떻게 하면, 어, 운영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해주셨었는데, 저는 바로 이 live commerce를 통해서, 어, 쇼핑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홍보 활동을 꾸준히 해보시기를 권해드렸습니다. 네, 그랬더니 꾸준히 하니까, 또 동일한 시간대에 꾸준히 방송을 하니까 그 알아보시고 점점점 구매 고객이 많아지는 상황도 나타났고요. 그리고 또 원활한 그 고-, 구-, 구매자와의 소통을 통해서 훨씬 더 이 친근감을 가지고 이 스토어의 제품을 구매하는 그런 찐 고객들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를 제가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쇼핑 라이브 방송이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어, 화제가 되고 있고 대두가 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뛰어들고 있고 하셔야 된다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네, 강사님의 말씀을 들을수록 저도 라이브 커머스 강의를 수강하고 싶은데요. 삼 일 동안 진행하는 서대문 센터의 특강만으로 수강생들이 이 라이브 커머스 시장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삼 일 만에 live commerce를 다 이해하고 전부 다 터득할 수 있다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은 삼 일 동안의 특강을 통해서, 어, 이제 정말로 실전에서 내가 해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삼 일간의 이 특강이긴 하지만 최대한으로 실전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 그리고 제가 실제로 출연을 하고 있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에 출연을 하셔서요. 실제로 매출이 일어나는 활동을 실전처럼 해보실 예정입니다.
그렇지만 열정은 있지만 흔히 말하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수강생분들도 노력한다면 강매력 강사님처럼 매력적인 모바일 쇼호스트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어, 사실 저도 매번 매일같이 방송을 하고 있지만요, 떨려요. 저도 사실 방송 앞에, 어, 카메라 앞에 섰을 때 사실 많이 떨립니다. 하지만 슛이 들어가는 순간 정말 즐겁게 내가 한 시간을 이끌어 가야지, 내가 이 좋은 제품을 정말, 어, 최대로, 어, 소개를 하면서 판매 활동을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요, 절대, 어, 두렵거나 떨림은 사라지고요, 즐겁게 방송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어, 실제로, 어, 저희 수, 수강을 하셨던 분이요, 정말 소극적이고 말도 잘 못하고 심지어 사투리까지 사용하시는 분이셨는데 제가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어, 보여달라고 하-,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투리를 쓰면서, 그리고 나만의 어떤 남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조금 웃기다고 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말투조차도 내 개성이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분 방송을 보기 위해서 그 시간만 되면은 기다렸다는 듯이, 어, 찾아오는 그런, 어, 쇼호스트로 거-, 거듭나시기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가 소극적이거나 아니면 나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거나 이런 거는요, 무조건 무조건 여러분 개성 마음껏 발-, 발휘를 하시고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바로 핸드폰 앞에, 휴대폰 앞에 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현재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라이브 커머스 수강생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사님께서는 경력단절 여성분들이 모바일 쇼호스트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와 같은 여성 인력개발센터를 통해서 지원하고 계시는데요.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실제로, 음, 쇼핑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자, 어, 교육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 중에서 대부분이 경력 단절 여성들, 그리고 육아맘이었습니다. 실제로 유치원을 보내고 유아원을 보내고 하다 보면 내 시간이 제대로 없어요. 그리고 또 내가, 음, 음, 진로 변경의 이유로 이렇게 회사를 그만둔 경우에는 또 다른 시도를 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실제로 지금 현재 회사를 다니고 있는 상황이거나 내 직업이 있는 상황이면요, 투잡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서 우선은 가볍게 시작해 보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지금 경력 단절이거나 육아맘이시거나 이런 분들은 통으로 시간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야말로 가볍게, 그분들도 가볍게, 어, 우리 아이가 없는 시간에 내가 잠깐 짬을 낼 수 있는 시간에 가볍게 한 시간, 한 시간 요렇게 시간 내서 판매 방송 해보시면요, 어, 사실 이렇게 두려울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고, 그리고 충분히 내가 이 분야에, 어, 소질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분야인가, 이런 걸 테스트 해볼 만하기 때문에요. 저는 육아맘 그리고 경력 단절맘들에게 특히나 더 추천드리는, 어, 이런 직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육아맘과 경력 단절 여성들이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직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이 과정을 처음 시작할 때 혹시 겪게 될 어려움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네, 겪게 될 어려움이라고 한다면 사실 카메라 앞에 서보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리, 어, 휴대폰, 나의 휴대폰 앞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나의 집에서 혼자 이렇게 하는 방송이라고 하더라도 아마 떨릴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 한 시간을 이끌어 가야 되지? 라고 하는 걱정이 가장 먼저 앞서세요. 그래서, 어, 이렇게 자유롭게 말씀을 시켜보면요, 오 분도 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하지만 저희 이제 삼 일간의 특강 혹은, 어, 저와 함께 하셨을 때는요, 내가 얼마든지 한 시간 이상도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제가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을 꼭 들어야 될 이유가 생긴 것 같은데요. 어, 몇 가지 궁금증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보면 특정 제품을 홍보하거나 판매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요. 처음 시작하는 모바일 쇼호스트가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려면 어떠한 준비가 필요할까요?
네, 우리 인플루언서들이나 아니면 유튜버, 인기 유튜버 굉장히 많죠. 그렇게 하면서, 어, 물건 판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은데요. 사실 우리는 그런 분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일-, 인기 유튜버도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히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여러 매체, 여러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 판매 방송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꾸준히 나의 진심을 담아서 판매 방송을 하시다가, 하시다 보면은 나를 좋아해주고 내가 판매하는 이 제품을 좋아해주는 찐 팔로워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저 또한 인기 많은 어떤 연예인도 아니고 또 어떤 뭐 일-, 인기 유튜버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꾸준히 판매 방송을 해온 결과, 어, 제 방송에서만 구매하려고 하시는 찐 팔로워분들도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제가 판매하는 방송은 믿고 구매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일반인 분들도요, 이렇게 꾸준함과 그리고 나의 진심을 담은 판매 방송을 하신다면요, 얼마든지, 예, 인플루언서 못지않은, 어, 그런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 모바일 쇼호스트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혹시 말씀해 주신 것들 이외에 추가로 익히면 좋은 교육들이 있을까요? 이를테면 뭐 포토샵이나 동영상 편집 능력 같은 것들이요.
네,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어, 사실 우리는 판매 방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판매를 가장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포토샵이라든지 동영상 편집 기술이라든지 당연히 이런 건 부가적으로 내가 할 수 있다면 이런 것도 좋죠. 교육을 배워 놓으시거나 어, 과정을 알고 계시면 충분히 좀 습득을 하셔가지고요. 내가 판매 방송한 그 영상분을 유튜브에 따로 개인 채널에 올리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 인스타 많이 하, 하고 계시잖아요. 인스타 같은 데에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으면 충분히 나를 더 많이 이렇게 홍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기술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모바일 쇼호스트가 되고 싶은 분들이기 때문에 판매의 어떤 기술, 전략, 뭐 아니면은 뭐 보이스라든지 목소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부과되는 그런 어, 수반되는 능력들, 뭐 그런 걸 더 어, 습득하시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상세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모바일 쇼호스트로 거듭나시고자 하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모바일 쇼호스트 수강을 망설이시는 분들께 따뜻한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내가 유명 인플루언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육아맘이어도 좋습니다. 내가 경력 단절 여성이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육십 대, 칠십 대, 어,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도 괜찮습니다. 네, 누구나 다 환영하고요. 누구나 해볼 수 있는 게 모바일 쇼호스트입니다. 어, 여러분께 항상 기회는 열려 있고요. 우리 삼 일간 우리 서대문 여성인력센터에서 진행하는 특강 오시면요. 여러분들께 아주 멋진 그런 경험, 기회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꼭 여러분들 오셔서 저 강매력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laughs>